You, you, you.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
자, 얘기 계속 할까요? 자, 어쨌든 간에 나 그냥 안 봤어요. 그냥 안 봤어. 나는 왜 안 봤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안 봤어. 너무 싫었어요, 진짜. 안 나온다. 어, 왜 안 나오지? 야, 나 그때가 너무 인상 깊었던 편이, 채팅 아무도 안 보지. 이때, 이때가 그때가 언제야? 그 씨에스아이 천성임. 이거 완전 옛날, 옛날 건데. 천성임 씨에스아이 금괴 들고 튀어라. 그래, 금괴 들고 튄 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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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완전 재밌게 봤는데, 솔직히 그거 다시 보기 보고 싶어요. 다시 보고 싶어. 지금도. 지금 보고 싶어. 다시 볼까? <laughs> 아, 녹화 끄고 다시 봐야지. 음, 우리 집 티비는 비티비라서 다시 보기 할 수 있지롱. 근데 그것도 볼 수 있나? 엄청 옛날 건 안 될 것 같은데. 몰라, 찾아보면 되겠지 뭐. 뭐 어때? 런닝맨 일 화도 봤는데 뭐. <laughs> 런닝맨 완전 옛날, 어? 야, 런닝맨 태어난 시절 때 일 화 그것도 봤는데. 옛날에. 그, 그 물론 옛날에 일 화 봤었지. 지금은 비티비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얘가 뭐 달라졌을라나? 어쨌든 간에 어, 많은 일이 있었죠, 솔직히. 근데 뭔 노래 들어야 돼? 노래 틀게. 그래, 이 노래 들어야지. 근데 어, 런닝맨도 지금 내가 안 봐요. 왜냐, 나는 지금 게임도 해야 되랴, 영상 편집도 해야 되랴, 블로그 관리하랴, 유튜브 관리하랴, 유튜브 댓글 다 달아드리랴. 아, 솔직히 유튜브 그거 하는 거 말씀드릴게요. 하지 마세요. 힘들어요. 예. 진짜 여러분들이 잘 되고 싶다. 제가 하는 거 이상은 해야 돼요. 저도 솔직히 이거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영상 편집? 기껏 해봐야 앞에 칠 초 붙이고, 아, 앞에 구 초, 구 초 이, 구 초 이이짜리 하나 붙이고, 뒤에 오 초 한 다음에 음악 하나 붙이는 게 뭐가 힘들다고. 그래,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하고. 그게 뭐가 힘들어요. 솔직히 그거 그냥 시간만 걸리지 그렇게 힘든 거 아니에요. 시간만 걸리는 거예요, 그냥. 근데 내가 지금 그거 하나에 쩔쩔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고작 세 개인데. 하루 많아 다섯 개야. 아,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 같은 거 하지 말고 공부하세요. 공부. 아니, 이제 공부하지 마. 하지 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게임 하고 싶어? 게임 하세요. 그거 잘하면 돼. 베이 보세요, 베이. 내 친구 베이. 쟤 공부 안 해요. <laughs> 까고 말할게요. 나 그냥 깔게, 쟤. 나 그냥 내 실친이랑 그냥, 그냥 친하게 지내는 친구랑 그냥, 그냥 대놓고 깔게요. 쟤 공부 안 해요. 쟤가 인정했어. 공부 안 한다고. 근데, 아, 그래, 공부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조금 안 하는 거예요. 조금 안 하는 거. 왜 나보다 안 하는 거. 그냥 제 기준으로 말할게요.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래, 제 말을 좀 고쳐할게요. 제가 너무 기분 나빠할 수 있으니까. 이미 다 들쑥난다? 어쨌든 간에, 아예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쟤 학원 다녀요. 쟤, 쟤 저랑 같이 학원 다녀요. 영어학원 다니고, 응? 과, 영어 과외라 해야 되나? 그거는? 아, 몰라. 어쨌든 간에, 그렇게 다니고, 막, 어, 다른 과목도 하고, 학원, 뭐, 과외 그렇게 하고, 해요. 근데 공부를 잘 안 해. 까놓고 말해서. 음. 근데 쟤는 게임을 잘해. 진짜 여러분들은 오버워치 그 레전드, 제, 제 유튜브 하셔가지고 레전설 편 보시면은, 어, 제가 이번에 올린 섬멸전 편이 있을 거예요. 그거 보셔야 돼요. 그러면 얘가 한 미친놈, 한, 좀, 좀 하는 놈이구나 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쟤 실력 그냥 만만한 애 아니에요. 쟤도 그냥, 쟤, 내가 하는 오버, 내가 오버워치 하는 애 중에서 제일 잘해. 제일 잘해요, 진짜, 제가. 노래 좋다. 한 번 더 틀어야지. 어쨌든 간에, 내가 아는 애 중에서 오버워치 쟤가 제일 잘해요. 베이 쟤가. 내가 그건 인정할 수밖에 없어. 쟤 진짜 잘해, 오버워치. 내가 그냥 오버워치 쟤 한 손으로 하고 내가 두 손으로 하는데 쟤 못 이길 것 같아. <laughs> 진짜 그래요. 뭐 롤은 내가 이기지만. 아, 내가 이기지, 롤은. <laughs> 내 오버워치 못 이겨. 진짜. 쟤는 오버워치 그냥 하, 재능이 있어. 근데 쟤가 아직은 뭐 잘하는 건 완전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 제가 보기에는 완전 잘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완전 잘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내가 봐선 저 정도는 아니야. 요즘에선, 요즘으로 따지면은 다른 사람들에 비교하면은 다 잘하시니까. 진짜 잘하려면 금화 가야지. 금화가 사천삼백 점 가야지. 사, 아니 사천 점 가야지 그냥. 사천 점만 가도 그냥 바로 데려가는데. 어, 내가 만약 베이가 사천 점 되면은 내 나이가 어떻든 간에 난 계속 지원해줄 거야. 친구이자 하고, 친구이자 하고 쟤가 나한테 해준 것도 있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쟤가 막 만약에 프로 팬데 막 돈 필요하다, 나 그냥 바로 가서 도와줄 거예요. 그게 실패하든 말든 간에 난 그냥 도와줄 거야. 내가 돈이 안 되면은 돈을 벌어서도 갖다 바칠 거야, 걔한테.
베이도 저한테 돈 많이 썼어요. 이거 한다고. 오버워치도 쟤가 사준 거예요. 오버워치도 쟤가 사준 거야. 옛날에 막 롤도 롤 그런 거 엄청 어릴, 어, 옛 엄청은 아니구나. 좀 어릴 때쯤에 한 몇 년 전인가 삼, 사 년 전에 그래. 사, 오 년, 오, 육 년 전? 그때 그래 쟤가 피방비 쟤가 다 내줬어. 다 내줬어요. 왜 자꾸 반말하냐. 아 몰라, 별 상관없겠지. 어쨌든 간에 피방비 쟤가 다 내줬어. 그거면 한 몇백만 될 거야. 거짓말이 아니라 피방비로 한 몇백만 원 나한테 썼을 거야. 이게 장담할 수 있어. 몇십, 몇 년을, 아, 그래, 한 몇십 년 아니고, 몇 년을 내가 쟤랑 친구 먹었는데. 그래, 몇 년이냐? 잠깐만 세볼게, 한번. 일 년, 이 년, 삼 년, 그래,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아, 다시 해보자. 일 년, 아니, 왜 이래, 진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이번 연도 포함하면 칠 년이에요. 쟤랑 친구, 베이랑 친구 먹은 게 칠 년이 칠 년. 이번 연도 포함 안 해도 육 년이 육 년. 근데 그 중에 삼 년에, 삼 년 동안 피방비를 몇백만 원 썼어. 이건 진짜 쟤는, 뭐, 우리들은 그냥 싸워도 바로 화해해요. 물론, 쟤가 화해요, 쟤가. 내가 화해 안 해. 쟤가 화해해. 나 진짜 쓰레기야, 솔직히 말해서. 쟤가 쓰레기예요. 쟤가 맨날 다 사과해요. 진짜, 옛날에 엄청나게 크게 싸운 적 있었어요. 진짜 엄청나게 크게 싸웠었는데, 그때, 그래, 엄청나게 크게 싸웠는데, 갑자기 기분이 좀 괜찮아졌을 때 갑자기 누가 문을 똑똑 두드렸어. 베이야, 왜 왔어? 내가 물어봤어. 근데 갑자기 뭔가 집 앞에 강정 파는 데 있거든요? 그걸 사온 거야. 칠천 원어치짜리를. 그래서 화해했어요. 그렇게 맨날 우리 그렇게 화해해요. 내가 화해한 적은 별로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깼네. <laughs> 뭐 이 시간대는 뭐 일어날 시간이 됐겠지? 어. 각 일어나실 때가 됐으니까. 어쨌든 간에 하던 얘기 계속 할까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화해를 해요. 진짜 어 내가 영상 보면은 욕한 게 별로 없어. 근데 현실, 진짜 현실에서 말씀드릴게요. 내가 현실, 야, 성격이 그래. 인터넷 상에서 욕 별로 안 해. 하긴 해. 근데 많이는 안 해. 근데 현실 나오자면은 완전 그냥 양아치야.
예, 베이한테 물어보세요. 한번 나중에 씨, 롤 할 때 롤 아이디 알려드릴까 한번 물어봐. 현실에서 그냥 온갖 쌍욕은 다 하고 다녀요, 내가. <laughs> 인터넷에서 그나마 씨, 어, 인터넷 상에서는 내가 욕 안 하고 하는 거지. 욕하라면은 저도 할 줄 알아요. 욕 진짜 잘해요, 저. 욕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욕은 많이 해요. 욕 진짜 많이 합니다. 그냥 입에 달고 살아요, 욕을. 응? 그렇게 살아요. 음, 진짜 많이 해요, 제가. 근데 게임할 때는 안 해요. 왜냐? 모르는 사람이니까. 내가 아는 사람끼리는 그냥 욕해. 싸우든 말든 간에 아는 사람이니까. 뭐 어찌라고 사과하면, 뭐 사과하면 돼, 그, 뭐 사과로 해결 안 돼? 그럼 계속 빌어야지. 뭐 어떡해. 내가 잘못했는데. 어쨌든 뭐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처리하면 되는 건데. 모르는 사람인데 사과를 어떻게 해. 사과하기 전에 씨, 부모님 오고 가고 막 할 수 있는데. 응? 경찰서 가고 막 할 수 있는데. 나한테 욕하는 거 상관 안 써요. 나한테 욕을 해? 그래, 욕 뭐 할 수 있지. 나한테 불만 있을 수 있지. 사람한테 불만을 가질 수 있지. 근데 이유가 있어야지. 이유 없이 불만을 가진 게 그게 잘못된 거지. 근데 불만을, 그래, 또 다른 이유가 또 있지. 그래, 불만을 가져서 욕을 했어. 근데 그 욕이 너무 심하면 또 안 되지. 그거 빼고는 별로 안 해요. 나한테 뭐 욕했다. 근데 별로 안 심해. 그냥 말로 하기 그러니까 그냥 뭐 대충 표현으로 할게요. 네, 그냥 말하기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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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런 거 써. 그래. 그냥 이런 거 내가 쓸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막 쓴다 해. 이런 거 내가 뭐라 안 해. 뭐라 안 해. 어찌, 어찌라고. <laughs> 내가 욕 쓰는데 다른 사람 욕 쓴다고 뭐라 하면 안 되지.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어떤, 어떤 나라 가면은 엄청 어린애들이 담배를 펴. 근데 그 그냥 아빠가 피라 그런대. 어떤 애는. 근데 지금은 끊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지금 끊었다고 하더라는데 어떤 애는 그냥 핀대, 어린 나이 때. 야. 근데 그것 보고 우리는 말려야 돼 생각해. 근데 몇몇 사람들은 그런 생각 안 들 거야. 왜냐, 자기도 피고 있거든. 그게 솔직히 말하자면은 힘들어. 해주기가, 뭘 해주기가. 막 막상 하지 말라고는 하기가 하고는 싶은데 내가 하고 있으니까. 내가 만약 욕을 아예 안 한다. 그럼 뭐, 씨, 내가 아는 친구네 다 달려들어가지고 욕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화내지. 근데 그러면은 큰일 나는 거지. 그때부터 내가 뭔, 네가 뭔데 나 욕하지 말라 상관할 거야 이러면서 딱 싸우기 시작하는 거지. 그때부터. 그런 일 없을 거니까. 어쨌든 간에 어, 그렇게 해서 되는 거고, 음, 그래갖고 해가지고 하면 되고. 근데 인터넷상에서는 제가 욕을 진짜 안 써요. 많이 안 써요. 그냥 뭐 가끔 그냥 친하게 그냥 친해자고 하면서 그냥 조금 쓰는 거고, 장난식으로 막 쓰는 거고. 야, 솔직히 말할게요. 그냥 인터넷상에서 좀 가식 떨어요. 그냥 가식 엄청 떨어요. 예, 근데 현실상에서는 어 그냥 왜 너 입에 걸레를 문 놈이 하나 있어. <laughs> 진짜 그래요. 현실 가면은 쓰레기야. 어, 진짜 그래. 아, 이렇게 다 말하니까 기분 좋, 편, 통쾌하다. 편안하고 안 말하는 것보다 낫지 뭐. 씨. 어차피 다 밝혀질 거야. 씨. 어쨌든 간에 그래도 욕은 뭐 쓰지 맙시다. 써, 쓰다가 좋은 것도 아니고 뭐 나도 뭐 말할 뭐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써서 좋은 건 없잖아요. 그러면서 나는 맨날 쓰지. <laughs> 아, 이게 우리나라에 좀 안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지. 많은 욕이 생겨나니까 성드립부터 시작해서 패드립부터 시작해서 욕설부터 그냥 어. 근데 이거는 다른 나라 다 적용인데. <laughs> 미국, 미국이 더 심할걸요? <laughs> 미국은 손가락 욕까지 있어. 님들 그거 아시죠? 원래 가운데 손가락 그거 미국에서 가져온 거예요. 내가 알기로 그거 미국에서 가져왔을 거야. 우리나라에서 원래 있던 거 아니야. 그거 그거 원래 진짜 미국에서 그거 들면 총 들어요. 총 들어. 그거 들면은 그 정도로 심한 욕으로 알고 있어 내가. 심한 욕이라고. 뭔 욕인지는 내가 알기로는 그거 뭐지, 패드립일걸? 패드립일 거예요 아마 그거. 음, 내가 알기로는 패드립일 거예요. 아, 어쨌든 간에 뭐 이런 얘기 잠시 뒤로 밀어두고 또 뭔 얘기를 할까? 할 얘기가 너무 없는데. 아 그래, 한마디 더 하자. 자, 모두의 패밀리 그거 고인클럽 다 가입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안 끝내고 걱정 마시고, 뭐 빨리 끝나서도 원하는 사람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고인클럽 아, 들어와주세요. 네. 아, 졸리다. 몇 시냐? 꺼. 다른 부금 틀지마. 더 이상 틀면 위험해. 는 틀 거지롱. 어쨌든 어...
음, 욕 많이 쓰지. 욕 많이 쓰지. 그럼 고쳐야 되긴 해야 되는데요. 하... 습관 돼버리면 고치기 힘드니까. 우리나라 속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그거 됐어 이미 나는. 난 이미 계속 진전해 하고 있어. 욕이 극소리 그냥. 어? 근데 그거 살짝 틀렸다? 세 살 때 누가 말을 해. 세 살 때 그냥 에에에 이러고 있지. 엄마 아빠 막 그런 것만 하지. 누가 뭐 갑자기 그냥 어? <laughs> 욕설하면 그냥 엄마한테 그냥 욕설 써? 아니지. 그거 잘못된, 잘못된 속담인데 그냥 예를 들면 하는 거지. 그냥 까놓고 말해도 속담 다 잘못됐어요. <laughs> 누워서 떡 먹, 누워서 떡 먹기? 죽어 임마. 기도 걸려. <laughs> 기도 떡 걸려. <laughs> 죽어. 식은 죽 먹기? 맛없어. 맛없다고. 나 뜨뜻한 게 좋아. 미지근한 게 좋다고. 그림의 떡? 그림의 떡을 왜 그려? 차라리 그냥 사 먹어. 집 앞에 나가면 떡집 있잖아. 솔직히 속담 다 까놓고 말해서는 <laughs> 솔직히 그냥 재밌게 다 까놓고 말해서는 재미로 그냥 다 까서 말하자면 다 말 안 돼. <laughs> 말 되는 게 있긴 한데 거의 다 말 안 돼. <laughs> 재미로 뭐 다 까놓고 이러는 건데 속담이 우리한테 주는 건 교훈이니까. 어, 거의 다 교훈을 주는 그런 속담이니까. 그게 속담이니까. 그게 마음에 들기도 하죠. 속, 교훈을 주는, 좋은 교훈도 주는 게 많으니까. 거의 다 좋은 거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현기증. 머리 어지러라. 이제 잠을 안 자니까 머리가 눈앞이 핑핑 도네요. 근데는 난 한 삼 분 동안 더 떠들 거지롱. 마지막 부분만 틀어볼까. 근데 저건 먹으면, 아, 이 부분이구나. 하, 어쨌든 그래서 게임도 안하고 떠들다만 가네. 뭐 마음대로 이용하라 했으니까 게임 안하고 떠들만 가도 뭐 상관없겠지. 홍보되니까. 걱정 마세요, 운영자분. 저는 이거 동상 녹화 끄자마자 한 1시간 정도 즐기다 갈 겁니다. 걱정 마세요. 뭐 잘 보시지도 않을 것 같지만 여기입니다. 보급도 좋고 괜찮아요. 전반적으로 둘러본 거는 음, 겉으로 봐서는 제가 아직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괜찮을 것 같은데 뭐 한 시간 해봐야 아는 거지만. 아, 생각해보니까 나도 많이 힘들고 다른 분들도 많이 힘들어. 뭐야 이거.
제가 의문점이 생겼는데 이거 위에 올라가지잖아요. 그러면 여기 위에 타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올라갈 거라고. 이게? 경치 안 주네? 와씨. 이거 부시면 돈 주나? 장난 아니고? 음, 음, 음. 아, 이거 내 건데 내가 가져가지 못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씨. 어, 어드민님 안 계시나? 배터리 어떻게 하지? 어씨, 짜증나네. 어쨌든 간에. 아, 뭐라 해야 되지? 요즘 뭐 할 게임도 많긴 한데 내가 잘할 게 없고 양치하고 자야겠다. 아우야. 어... 이래서 멍 때리면 안 돼. 피곤할 땐. 잠들 뻔했잖아. 키보드 덕분에 깨었다. 자, 이제 머리도 좀 어지럽고 이제 끝내볼까요? 자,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어, 이제 나도 자러 가겠습니다. 재미없는 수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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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 발음 왜 이래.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물론, 뭐, 마지막 오 초 때 넣을 거지만. 그럼, 끝!